이제 밑에 이제 내려갔는데 이 나의 순수했던 이 그때가 눈앞에 펼쳐진다.
남자친구가 뭐 그렇대. 밤에.
아까 뭐 몇 배 좋다고.
5배 정도래.
아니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 잠만 잠만, 아직 제모 안 하고 뭐하노? 내 몸 정원관리사 1급 세호야.
제모는 도전해보고 싶지만 아직 제린이 도규라고 해. 안녕.
머리부터 발끝까지 털없어. 안녕, 나는 프로 제모러 나현이야.
20살 되자마자 영구제모 10회를 끊었지만 24살 현재 아직도 4회가 남은 민정이야.
3.
3번. 응? 아직 제모에 지역도 모르는 거야.
근데 또 여름에 하기가 귀찮을 때가 너무 많단 말이야? 원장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 <laughs> 끊어놓고 안 가는 스타일. 멀어서 귀찮고 약간 이런 느낌도 있으니까 집에서도 난 자주 하는 것 같아. 근데 단! 역시 돈을 쓴 거하고 돈을 쓰지 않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다.
두 달에 한두 번씩은 무조건 샵에 가서 한단 말이야. 샵에서 꼭 해야 되는 게 있고 혼자 할 수 있는 게 있어서 나는 무조건 샵에 가서 깔끔.
정강이 쪽에 털이 다 몰려있는 편이거든. 제모 크림으로 진짜 오래 있었어. 거기서 한 15분 있으라고 했거든. 나 40분 있었단 말이야. 한 번에 물로 한 번 싹 했는데 원래 그 닦으라고 스펀지 같은 걸 주는데 그냥 물에 한 번에 샥 내려가더라고. 와, 난 살면서 내 다리가 이렇게 매끈했던 적이 처음이야.
나는 제모를 처음에는 이제 눈썹, 군대에서 처음 이제 면도기 주거든. 너도 이제 어른이다. 이제 그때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시합 준비나 이제 바디 프로필을 한번 찍었었는데 빤스를 입어야 되는데 이제 그 빤스 라인을 이제 잡아야 돼. 왁싱 샵을 많이 가라라고 하는데 나는 솔직히 부끄럽더라고. 이제 크림을 사서 이제 뭐 겨드랑이부터 이제 밑에 이제 내려갔는데 겉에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제 하고 있더라고. <laughs> 이 나의 순수했던 이 그때가 눈앞에 펼쳐진다.
인중 같은 경우에는 화장을 하다 보면 이게 이렇게 쓱쓱쓱쓱 보인단 말이야. 뭔가 스트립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얼굴에 붙여서 했다? 이렇게 뗐어. 이렇게 남아있었단 말이야. 다시 붙였다가 뗐다 붙였다 뗐다 이걸 해가지고
아, 너무 아플 것 같은데 그 위에 화장하면?
진짜 완전 후끈후끈 화장을 했는데도 여기가 빨개가지고. 겨드랑이는 근데 대부분 많이 밀잖아. 미는 것보다 진짜 추천하는 건 레이저란 말이야. 밀다 보면 이게 마찰이 생겨가지고 꺼무잡잡해져. 이게 레이저를 한번 시술을 받으면 이게 점점 양도 적게 맞아.
맞아.
그리고 얇아지고 그리고 대부분 이벤트까지 합쳐서 이렇게 이 미백 관리 이렇게 꼭 껴있단 말이야.
뭔가 보들보들해. <laughs> 근데 진짜 오징어 타는 냄새가 진짜 엄청 나는 거야, 내 겨드랑이에서.
오, 맞아, 맞아.
나 그래서 항상 겨드랑이 이거 레이저 받으러 가 이렇게 말 안 하고 나 오징어 구우러 가 맨날 이렇게 말해.
나는 올리브영 딱 들어가. 제모크림 어디 있습니까? 고객님 여기 있습니다. 딱 봐. 한글말로 저자극 영양 폭탄. 너 오늘 나랑 간다. 따라오나. 자극 없이 영양 좋다 얘가.
어.
나는 모든 털이 다 열로 보여. 정강이로 몰렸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반바지를 못 입겠어. 그래서 이제 내가 처음 시도한 게 제모 크림으로 바디로션 바르는 느낌? 남자들 이거 shaving foam 그 느낌처럼.
근데 약간 파마향 나지 않더나?
아, 파마약 맞아. 피부에 안 좋다, 되게 따갑다 이런 말들이 있었는데 하고 나니까 그냥 나는 매끈매끈 하던데 오히려 촉촉하고.
나는 브라질리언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샵에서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기는 되게 예민한 부위라서 균에 약하잖아.
브라질리언 왁싱 한 15만 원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많은데 그 정도 안 하거든. 10만 원도 안 하거든. 그리고 사후 관리까지, 그러니까 뒤에까지 싹 다 해주시니까 <laughs> 되게 경제적이고 특히 너무 좋은 게 생리할 때가 그렇게 편하다면서.
냄새에 예민하고 월경량이 많은 사람들은 무조건 추천하는 게 진짜 깨끗한 그 시기를 보낼 수가 있어.
맞아.
그냥 완전 올누드로 다 해버린 다음에 그다음에 생리컵이나 아니면 탐폰을 쓰면은 생리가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고 정말 청결하게 보낼 수 있어.
근데 이거 브라질리언 한번 딱 뜯으면은 뜯고 나서 날 때 되게 간지럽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 어때?
근데 이게 사람들이 관리를 잘못해서 그런 건데 여기도 수분 보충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 근데 대부분은 얼굴에만 수분 보충을 하잖아.
나도 거기다 스킨로션 한 번도 발라본 적이 없는데?
거기다가 알로에 겔을 잘 발라주면은 간지러운 것도 좀 줄어들어. 그리고 브라질리언은 진짜 추천하는 이유는 약간 그런 걸 할 때도 더 좋습니다.
맞아. 아, 그리고 뭐 나도 이건 들었는데 뭐 남자친구가 뭐 그렇대. 밤에.
아까 뭐 몇 배 좋다고.
5배 정도래.
아, 그치. 예. 좋다 하더라고. 좋다 하더라고. 도규는 알란가? 어.
브라질리언은 엄두가 안 나는 거야. 샵에 가면은 너무 민망하잖아. 물론 이렇게 가려주고 이렇게 그분은 익숙하시겠지만 나는 처음이라고.
뭔가 남자 왁스한테 하는 게 좀 더 자존심이 좀 상한다 그러니까. 그런 좀 그렇더라.
자존심 상해.
<laughs> 예, 그리고 주의할 거는 무조건 절대로 면도기로 하면 안 된다. 우리 센터 형이 했다가 따라 해봤거든. 그냥 못 걸었잖아. 포경수술한 것 같아. 진짜 그 정도라니까.
털이 부끄러운 건 아닌데 털을 한번 밀어봐. 그럼 내 속살을 찾을 수가 있어. 우리 다 같이 광명 찾자.
응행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구독.
<laughs> 와.